개념원리 이의 이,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입니다. 판별식. 자, 판별식이 뭐냐면 근의 공식에서 근의 공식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이 근호 안에 있는 식, 자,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있죠? 우린 이걸 판별식이라고 할 거야. 자, 왜 판별식이냐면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의 값의 부호에 따라서, 부호라는 건 영보다 큰 양수인지 영인지 영보다 작은 음수인지에 따라서 이 근이 실근인지 허근인지, 근이 두 개인지 하나인지 그런 것들을 판별할 수 있는 식이기 때문에 판별식이라고 그래요. 그럼 왜 이걸 판별식이라고? 자, x라는 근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하고 나오지. 자, 이 루트가 뭐냐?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에서 나오는 이 값이 생겨. 우리가 이걸 d라고 해보자. 자, 어떤 d, 우리가 판별식의 기호를 d라고 하는데 d라는 수입니다. 숫자. D가 만약에 영보다 큰 양수야. 양수는 제곱근을 가질 수 있니? 자, 루트가 제곱근을 가졌다는 뜻이죠. 양수 삼은 제곱근을 가질 수 있니? 네, 삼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삼이에요. 그래. 그래서 뿔마 루트 d라고 값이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d라고 나오면 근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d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d라는 두 개의 근을 갖게 되겠죠? D가 영보다 크면 두 개의 근을 갖게 됩니다. 우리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고 표현을 해요. 두 번째, d가 만약에 영이야. D가 영, 영, 영. 영은 제곱근을 갖는 순위. 영의 제곱근은 뭡니까? 뿔마 루트 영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냥, 그냥 영이야. 그러니까 d가 영이면 d의 제곱근인 루트 d 자체가 그냥 영이 돼버리는 거예요. 영이니까 이건 없어지는 거지. 이것만 남아, 이것만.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라고 나와. 그래서 근이 하나만 있네. 자, 중근을 갖게 됩니다. 이런 걸 중근 또는 서로 같은 두 개의 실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. D가 영보다 작은 수야. 이런 걸 우린 음수라고 하죠. 자, 음수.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. 이런 수는 제곱 뿔마 루트 마이너스 삼 가질 수, 어, 이제 가질 수 있네. 허수죠. 허수가 나옵니다. 허수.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을 갖게 됩니다. 허근. 복소수 범위에서 근을 가질 수 있으니까 허근을 가질 수 있죠. 그래서 이 근이 실근인지 허근인지, 실근인지 허근인지, 개수가 두 개인지 한 개인지 이런 것들을 구별할 수 있어. 뭘 이용해서? 판별식 D를 이용해서. D가 영보다 큰 양수인지 영인지 음수인지 부호에 따라.
그래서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d라고 합니다. d는 판별식을 뜻하는 의 첫 글자를 따왔습니다. 자, 내용 정리합니다. 계수가 실수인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가지고 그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, d가 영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, 우리가 같은 두 실근이니까 이런 걸 중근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서 중요한 건 같단, 똑같은 표현입니다. 중근과 서로 같은 두 실근은 같은 표현입니다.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가 나오면 서로 다른, 서로 다른 두 개의 허근을 갖는다. 근데 d가 영보다 커도 실근, d가 영일 때도 실근이니까 그냥 실근을 갖는 조건을 물어볼 땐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우리가 식을 놓을 수 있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보자. 이차 방정식에서 중근이란 서로 같은 두 실근을 말하니까 서로 다르다는 말이 없이 그냥 두 실근이라고 나오면 이것도 두 실근이야. 이건 중근도 되고 서로 다른 두 실근도 돼. 그러니까 그냥 실근이라는 뜻과 같습니다. 어, 일차 계수가 짝수야. 야, 이게 짝수, 이게, 이게 짝수면 짝수 공식, 짝수 공식에서의 판별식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입니다. 이걸 기호로 사분의 d라고 씁니다. 똑같아요. 짝수 공식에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, 짝수 공식에서 판별식이 영이면 중근, 짝수 공식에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가 나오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게 됩니다. 자, 삼 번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이 되는 조건에서 이 차식과 이 차 방정식은 다른 식이죠. 자, 이 차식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란 뜻이고요. 이 차 방정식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이란 뜻이에요. 그런데 만약에 이 이 차식이 완전제곱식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대. 예를 들면 a의 뭐 엑스 마이너스 p의 제곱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대. 그럼 똑같이 생긴 거니까 요 방정식도 a의 엑스 마이너스 p 완전제곱은 영 형태로 인수분해가 될 거잖아. 이런 걸 우리는 중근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하죠. 왜? x는 p라는 중근은 두 개, x는 p라는 똑같은 p라는 두 근을 갖게 되니까. 그러면 자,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라는 건 판별식이 영일 될 때만 갖죠.
그래서 이차 방정식은 아니지만 이차식이 완전제곱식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건 이 이차식을 가지고 우리가 판별식을 똑같이 썼을 때 판별식이 영이 돼야 돼. 같은 뜻이라는 얘기입니다. 이차식이 완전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형태면 그 이차 방정식의 판별식 d가 영이 되는 것과 같다라고 받아들이라고요. 그 뜻입니다.